있어. 형들 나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라인의 여자 모셨습니다. 소통의 왕, 소통 머신, 라인의 여자 모셨습니다. 저희가 소통 좀 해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수삼님 화장실 되게 여러 번 가요. 효주님 안녕하세요. 아, 지금 제가 여쭤볼 게 있는데 저도 이거 캐릭을 돌리잖아요. 지금 플로링 패키지 오만 오천 원짜리 하나 샀어요. 근데 거기서 히든 찬스가 나온 거예요. 그 이천 다이아 주잖아요. 그래서 뽑기를 해봤는데 히든 찬스가 나와서 영변이 나왔어요. 근데 <laughs> 물어보니까 이게 제 직업이 아니라서 다시 뽑기를 해야 된다는데, 아, 다시 뽑는다고 이게 보장이 된 게 아니잖아요.
오, <laughs> 오, <laughs> 영변을 뽑았어? 라인의 여자. <laughs> 자, 라인의 여자가 여러분들 히든에 들어갔대요. 야, 이거 제법 잘해야 되는데 이거. 자, 일단 접속해보겠습니다. 영웅을, 야, 수삼 캐릭이 잠깐만. 이 캐릭이 뭔 <laughs> 캐릭이야 지금. 이거 뽑아야 되는 거죠 이거. 야, 근데 카드 교체로 뭐가 나왔어? 궁수가 나왔네 세상에나. 어? 어, 근데 라인의 여자 재뽑을 해야 되는데 <laughs> 다이아가 없는데 다이아를 <laughs> 백 원 주고 빵 사오라는 거랑 똑같은데 지금. 죄송한데 다이아가 없는데 재뽑을 해달라고요? 어, 이게 좀 당황스럽네요. 어. 아, 충전을 해야 되는 건가요? 아, 이게 근데 제가 하고 있는 클래스의 변신이 나올 확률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아, 그게 진짜 어려운 거야. 이 다섯 번 할 때 동안 이게 안 나와버리면 <laughs> 존나 골 때린데 이거. 아, 근데 궁수도 괜찮긴 하거든? 궁수도 괜찮긴 하거든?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지? 아니야, 이거 오십이 동안 라인의 여자가 진짜 힘들게 키웠거든. 이거는 아마 다시 키우라고 하면 바로 게임 접을 수도 있어. <laughs> 그래, 무조건 나온다는 확률로, 에이, 무조건 나온다는 확률로 갈게요. 이게 나와야 되잖아 이거. 장미꽃 모양처럼 생긴 거. 떨리네요. 한 방에 가자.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씨발. 이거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존나 불안한데 이거? 아이, 나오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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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삼아, 긴장하지 마. 무조건 나와. 나와. 내 나오니까 편하게 해. 아, 씨발, 아예 없어. 어? 야, 씨. 바로 가. 와, 아예 없어. 어, 있다, 한 명. 그렇잖아. 무조건이지. 설마. 안 나오면 카드는 어떻게 되는 거냐고. 버려지는 거지. 캐릭을 다시 키워야 돼요, 라인 여자. 어? 캐릭을 이제 저건 이제 못 쓰는 거야. 음. 이 게임이 이렇게 잔인한, 이런 어떤 엠엠오알피지의 류의 게임들이 이렇게 잔인해요. 어. 새로 키워야 돼, 새로. <laughs> 아, 근데 걱정하지 마. 무조건 나오니까. 절어 있어, 왜 이렇게. 음, 뭐 이렇게 절어 있어. 이번에 뽑을 거야. 웃음 드리고 원하는 거 가져가는 거야. 아직 한 번 남았으니까. 무조건입니다. 있어. 아, 존나 열받는다. 라인의 여자 이거 다시 키워 그냥. 궁수로 궁수로 가자고. 그게 맞아. 다시 뽑아 그냥.
둘 에이엠지님 슈퍼채팅 오만 원.
다시 키워. 아, 씨, 하필 이게 나오냐. 아유, 우리 후원, 후원 고마워. 이거 다시 키워야겠다, 형들. 그렇잖아. 이거 다시 키워야 되겠다, 이거. 자, 알려줄게. 지금은 이게 변신이 안 되잖아.
어.
다시 키우면은 변신 카드가 연동이 돼.
아, 같은 계정이 연동이 돼?
어.
아, 그럼 왜 다시 뽑기 있지?
몰, 몰랐어?
몰랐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궁수가 나왔잖아, 그치?
아, 얘기는 들었는데 이해를 못한 거지.
그러면은 야, 우리가 병수 형한테 선물 줬네.
<laughs> 오천 다이아 시원하게 병수형 그냥. <laughs> 아 맞다, 방금 보석 보석 이거 옮길 수 있나? 잠깐만, 이거 보석 어떻게 옮겨요? 이거 보석 옮겨야 되는데 이거 좆됐네 이거. 잠깐만. 아 이 오늘 씨발 되는 게 하나도 없네요 형들. 아 이거 옮길 수가 있나? 창고 저장 불가. 아 근데 이건 솔직히 말해서 영변이 더 커. 귀엽게 생기긴 했네. 이 새끼 이거. 진짜 이 새끼 이거. 아 이건 솔직히 나한테 저작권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로? 어? 엠틀란스 분들. 아니 적당히 따라해야지 나를. 아니 몸 체형까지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면 어떡합니까? 아니 귀여운 느낌은 있는데. <laughs> 존나비 닮았네 이거. 이 뛰어가는 게 약간 내 뛰어가는 모습이 나 약간 런닝머신 탈 때랑 비슷한데? 존나 닮았네 이거. 네. 아 이거 신고할게요 저는. 아, 못 참겠네요. 프로모션이고 나발이고 이건 선 넘는 거잖아. 그렇잖아. 어. 적당히 비슷해야지. 어, 선 넘네요.